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그 38번째 날입니다. 1527년 여름 유럽 전역에 흑사병이 다시 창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질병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혀서 무기력해져만 갔습니다. 그 무렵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임신 중이던 아내와 함께 비텐베르그에 남아 복음을 선포하고 환자들의 집을 방문하며 위로하는 사역을 지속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을 환자들을 위한 임시진료소이자 응급병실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난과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섬김과 헌신으로 많은 사람들의 위로자요, 치료자, 즉 마지막 희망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 시대의 대표 지성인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은 최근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역사적으로 항상 대역병이 지나가고 나면 이전보다 나은 번영이 이루어졌다. 이 코로나 팬데믹의 마지막 희망은 기독교이다. 그렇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면 아픔과 고통, 절망과 죽음의 현장에서 항상 하나님의 사람들이 마지막 희망이 되어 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바이러스의 확산과 더불어 사회 여러 영역의 이슈들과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로 인하여 많은 국민들이 긴장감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어수선한 때에 무엇이 그리고 누가 대한민국의 희망이 되어줄 수 있습니까? 복음이 희망이요, 복음을 이미 영접한 그리스도인, 즉 하나님의 사람들이 유일한 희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실천하며 부르심 가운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이 시대의 희망의 도구로서 사용되어야만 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공통의 사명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이 시대의 아픔을 품고 중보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더욱 많은 중보 기도자가 세워져야만 하는 때입니다. 사랑하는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희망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각자 삶의 처소에서 긴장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영혼들에게 위로자요 격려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중보 기도자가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 시대를 향한 크고 비밀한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어둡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그들로 암울한 시대의 희망이 되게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이 팬데믹과 여러 사회 이슈들로 인하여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희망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시대의 위로자요 치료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울러 중보 기도자로 세워지길 결단합니다. 우리의 결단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헌신과 순종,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놀랍게 회복되고 도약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